안녕하세요, 스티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사용하는 유니온 템 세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레벨 때 사용하는 아이템입니다. 팔십 레벨까지는 영상의 방어구와 전직하면 주는 십 레벨 무기로 사냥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팔십 레벨 이후 사용하는 아이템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방어구는 팔십 레벨 아이템에 주스탯 구 퍼센트로 맞춰줍니다. 팔십 제를 사용하는 이유는 팔십 제부터 토드시 주스탯이 육 퍼센트 삼 퍼센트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와일드헌터 육성할 예정이니 덱퍼로 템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살 아이템들은 찐목록에 넣어두고 한 번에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스탯을 이 퍼 일 퍼로 검색하는 이유는 저레벨 토드용 아이템도 보기 위함입니다. 장갑의 경우 토드용 아이템이 비싸니 직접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살 아이템들을 모두 골랐으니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산 아이템들을 팔십 제 장비에 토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의 경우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자범 유니크 장갑을 토드해서 에픽을 만들겠습니다. 에픽을 만들었으니 이제 스큐를 돌려서 덱 육 퍼센트 이상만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방어구는 완성했으니 이제 무기와 육성 후반 아이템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는 쿰돌이하다 얻은 이 아이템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토드하기 전 칠십 퍼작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무기 토드용 아이템과 treasure 장비들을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잠재가 두 줄이니 이걸 사서 나중에 교불각인 사서 세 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저 장비를 사용하는 이유는 모든 세팅이 끝난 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무기 토드하고 트레저 장비에는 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신구에 혼줌으로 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조무기와 장신구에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조무기에 스큐를 사용해 아무 공격력 옵션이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작이 끝난 장신구에는 스타포스를 오 성까지만 달아줍니다. 오 성까지만 강화하는 이유는 백사십 레벨까지는 스타포스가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유 되시는 분은 십 성까지 달아주시면 좋습니다. 나머지 방어구에는 주운 칠십 퍼센트 작을 해줍니다.
이제 무기 십성만 달고 템 세팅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교불소울이 있으시면 무기에 달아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템 세팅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저 세트를 사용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 세트 효과 때문입니다. 팔십 제 장비들은 백십 레벨까지 사용하고 그 후 트레저 장비에 토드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과 같이 세팅한 다른 캐릭터의 데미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은 카이저이고 템은 아까 세팅한 것보다 안 좋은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